걸 위로 올릴게.
확인.
이래가 안 들어간다. 화장 눈 한 번만요.
딜, 딜, 대패, 픽.
일곱 시에 생명의 마음 보이세요? 저 생캔일 거야.
레디야 파쳐 파. 어, 오케이.
격 쫓아가요. 그립 좀 잡아주세요. 못 도망가게. 오케이.
밴드 그리.
그립 잡히는 거.
오케이.
캔 준비 이리 올릴게요. 아, 나 고말이 없다.
행마, 대패. 나이스.
그렇지. 흑단 좀 찍어봐요. 저 고말 좀 사올게요.
찍었어요, 형님. 흑단 찍고 있어요. 왼쪽에 혈.
베레, 헐, 어, 베레.
그리고, 어,
날렸어요? 아니요, 있어요.
그거 또 데리고 가네요. 위에 데리고 왔다. 그거.
위에 데리고 가네.
잡는다. 발라. 그리. 발라 대패 되나?
국어, 국어 힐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어.
오른쪽에 밴드걸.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밴드걸.
네, 이거 막을게요.
발라, 발라, 발라.
이거 막았어. 카, 이, 오늘 입구에, 입구에 카라멜 보자.
오 층 오세요. 오 층 올라오세요.
아홉 시로 빠지는 거. 국어 빠진다.
아이, 밴드건,
아, 혈청 누가 이용하지?
오케이, 국어 돌렸어요.
왕관 있다. 여섯 시, 쿠고 여섯 시 왕관. 벽 쪽에. 난간에.
카, 안 가.
<clears throat> 저 없어요.
음,
안에 발라. 어이씨, 쿠고 어디 가냐?
어, 쿠가 나갔다.
뭐, 뭐 쫓아가네.
그거 나갔네, 나갔네.
그거를 내가 좀 많이 때릴게.
돌렸어, 돌렸어. 길, 길.
들어가죠.
안으로 들어, 예, 들어가죠.
응.
예, 예.
오케이. 형들 들어오세요, 다시.
전사형, 전사형 쪽으로.
빠변하고 들어오세요.
밑에 카라멜.
봤어요.
앱설인가 보다. 어, 풀렸는가 보다.
아니요, 법사 아니에요. 법사 아니에요.
그리.
전투 캐릭이에요.
대패.
애들 아주 사정없이 죽여버려.
네, 계속 죽이죠.
그,
흑마법사
자기들 포기하게.
다 입구 막고 있는데?
어, 들어가고, 들어가고, 뭐.
화장 눈 찍어주고, 요정 피, 어, 엠피 좀 올리고.
들어오게, 들어오게.
들어오네, 아예.
나 돌고 있을 테니까 찍어서 먹어.
<clears throat> 형들 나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격수 먼저. 나갈 준비. 애써 칠 거야. 애써 쳤다. 화장 눈 찍어주고요.
나왔어.
가운데 왕관 보자.
왕관 확인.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다섯의 왕관. 공격서 캔 준비.
왕관, 페르.
오른쪽에 흑마법사 해골변신 이리 올릴게요.
왕관 배려.
롬 뮨 한번 주세요.
한시 흑마법사 봐줘. 트리코. 자, 입구 쪽에 밴드걸 보자.
고맙사.
밴드걸 보자요. 밴드걸.
나 위에서 쿠고 잡는다, 혼자서.
너무 멀다.
에.
네, 그렇게 하세요.
음.
안 들어가죠.
어우, 겁나 쓰네.
세 시에 오염변신 팝 보이세요? 조금 먼데, 요정 법사만.
확인. 확인, 확인.
이리 올릴게. 캔, 캔 따야 돼, 캔.
너무 멀다.
확인.
캔.
밴드걸,
어, 페르.
자, 치킨.
오, 소리.
밴드걸 칩시다, 우리.
아, 자,
던졌어.
야, 뒤에, 야, 뒤에 발라 지금 쫓아가고 있는데.
찍혔어요.
셋이.
발라봤어요. 요정 트리 밀어줘. 게일이야. 트리코. 한 시에 있어. 팔사변신.
어,
아, 죽었다, 론이.
아.
어, 사상자 발생. 저 여섯 시로 내려가자, 형들. 한 시에 뭐 없네요. 여섯 시로 내려가자. 카메 감고. 벽 쪽에 카라멜 보자.
나 약속 가야 돼.
꺾이는 자리, 카라멜.
일로 가는, 아, 그래.
일곱 시 끝에. 캔 따고 바로 디스.
치고 있어, 치고 있어.
확인.
이래. 트리코.
나의.
다이.
들어갈게요.
치고 잡고 있어.
고자에 생명의 반 있어. 여섯 시에 생명의 반. 가오 쪽에. 봐줘요.
대패야, 찍어봐.
안 찍혀, 안 찍혀, 씨.
어... 세 시에 흑마법사 있다. 법사 확인해줘. 요즘 이래부터.
확인.
아, 아.
저, 밴드 걸치고 있는.
국어 어디 쪽에 있죠?
우 안쪽에.
음, 형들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이제.
발라 들어온다.
많이 올라가네요. 네.
네, 계속 할게요, 전투. 어차피 부담 끝났어요. 국어 쪽에 발라 있어요.
발라 대피 좀 날랐다.
국어 잡지 말죠. M 채우세요.
어, 쿠고 잡지 말죠. 형님, 쿠고 있으면 안 돼.
잡, 잡지 말까?
네.
성소 좀 만들고 올라갈게.
아, 많이 온다.
아, 성소가 있고.
칠 층에 한 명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됐어, 됐어. 버릴게요.
뮨? 아, 뮨 좋네.
실컷 전투나 하죠.
밑에 있어.
음, 가시죠. 흑마법사 보고 들어가자. 쌀 준비.
확인.
요정 트리코, 지금부터.
사일 넣어봐야 돼. 턴이다. 우리 턴 걸리면 살리고. 자, 킬로 있네요. 팔사변신. 이래 올릴게.
아, 엄청 좀,
캔만. 하나, 둘, 이래부터 캔 트리코. 다시 이래. 캔 트리코. 턴 좋아. 죽여. 신족형 먹고. 그 밑에 발라 있어. 팔사변신.
확인.
슈퍼 트리플 디스야. 하나, 둘, 트리코. 보라 탔다. 데스일 좋고요.
배려했어, 배려.
한시 그립 잡히네. 흑마법사. 계속 그립 잡아줘. 흑마법사. 오케이, 잘했고. 셋이 밴드걸 있어요. 트리디스로
네.
확인.
하나, 둘, 트리코. 대표 찍고, 가비. 자, 다시 밑으로 내려갈게요. 쿠거 끌고 일곱 시로, 일곱 시로, 일곱 시로. 그립 잡히는 거 보자. 내대형이 신의 생명의 반. 왼쪽에 팟 있어요. 하나, 둘, 트리코. 깨다했다. 데리고 주죠.
아,
너는 뒤질라고. 흑마법사 있어요.
나갔다.
자병 화감이 팥 좀 주세요.
아, 제가 초대해드렸어요.
어, 나, 나, 그거네?
어.
그래?
네, 포기할 때까지 놀죠.
음,
진짜 미친듯이 많이 오면 여기 입구 막고 잡으면 되니까요.
어. 자존심을 마지막 바닥인 자존심까지 긁어버려.
한 번 다시 온다.
그거 캔슬 한 번만. 그거 캔슬 한 번만 주세요. 예.
했어요.
아씨, 그래도 좀 빠르네.
이렇게 할 거예요.
슬로우.
상관없다. 그래도. 똑같네. 슬로도 안 걸리네.
이씨, 쟤 왜 저래요?
심심한가?
미, 어, 예. Thank you.
자, 형들 나갈게요. 나갈 준비. 민 찍어주고.
오케이.
네.
고.
나와, 화가만 나가.
여섯 시로 쭉 파고들게요. 에서 찍게. 아무나 찍어요. 대패 걸고. 세턴 민 찍어주고.
아,
가운데 왕관 찍기 좋다. 한 시에 밴드걸로 돌릴까요, 형들? 우리 너무, 너무 내려갔다.
리.
오케이. 그립 잡힐 밴드걸.
엔드걸 확인.
왕관, 왕관, 왕관.
이래 올릴게. 밴드걸 봐봐. 점사 좀 하자, 형들. 점사 안 돼.
아우,
아홉 시에 왕관 캔 따인 거.
흑마법사 대패.
아, 까비.
대표 찍히는 거. 흑마법사. 셋이 킬, 어, 턴 돈, 턴 돈다. 제발 죽이자.
나 앱솔.
아, 오, 여기.
까비. 대표 찍히는 거.
블루다이.
자,
잘했고.
흘러,
음, 카라멜 있다. 빠변한 거. 이거 군주거든요. 트리디스 대기. 하나, 둘, 트리코. 대표 찍어요.
아, 까비.
다이, 까비.
다음에
생명의 반.
그리.
가게.
이래 올림.
턴.
확인. 아, 배를.
아이고.
음, 음. 다시 내려가죠. 내려가죠.
어, 파,
얼그리.
내려가죠. 밑에
발라.
아, 신조가 조심해.
많다. 발라봤어요.
오,
데렸는데.
아니,
야,
조심하랬잖아. 왜 혼자 들어왔어?
왜 거기서
아, 진짜.
아니, 왜 혼자 거기서 그러고 있어요?
아이, 뭐, 길래.
예, 나는 쟤네 뺀 거고, 일부러.
아, 음.
아,
들어가자.
들어오세요. 이러면 이게 저,
역시 저 티스 치니까 저 따라가.
예.
전투한 의미가 없잖아요. 힐, 힐, 흑단, 힐, 흑단. 갔다 와요, 갔다 와. 셋이 밴드를 보자. 캔 준비.
확인.
이리 올릴게.
동물.
대패야.
네, 죽여, 죽여.
캔.
트리코, 죽여. 홍마법사 있는 가운데. 이리 올릴게.
캔.
캔 따였다. 아.
감사합니다.
발라. 힐 옆에 발라.
쟤네 가게, 가, 가겠는데?
우리가 고생한 것도 의미가 없잖아.
신조에 카오였어?
아,
왜 가오가,
예.
카, 카오, 아, 카오였어.
음.
가오로 왔다고요?
어, 신조에 카오했어. 안 풀렸어.
<clears throat>
일단, 카오 풀고,
아, 애들이 안 오겠네.
아, 이거는
코 잡을게요.
가오 챙기고.
부정 먹어야겠다.
부정, 부적밖에 없다.
숙성됐으니까, 구경해.
아, 왜 내, 내 생각대로 안 되지, 게임이 요새.
어,
수고들 하셨어요.
지켜보고 있는 것 봐.
나 좀 때려줘. 짜부 형님, 우리 저 구독자 형하고 저랑 좀, 좀 때려주세요.
어, 떨어져? 오케이.
아, 뭐, 씨, 뭐, 한 시간 동안 아주 그냥 저렇게 풀려갖고 있어.